나 다 지금 많이 취한 것 같아.
귀여워. <laughs> 아, 아!
먹어! <laughs> 이거는 그냥
어, 접시에다 덜까? 그 박스에 기름이 너무 많다, 잭제가.
아, 다 방법이 있어요. 이게 기름 먹는 박스예요, 박스가.
아, 그런 거야?
그렇지. 여기를 이렇게 딱 이렇게 커팅을 해주면은 누가 보기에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치킨이 하, 이제 개봉이 박주가 되죠.
아, 어, 어,
이런 식으로. 아, 나는 이렇게 옷이 얇은 거 있지.
응, 응, 자긴 그걸 좋아해.
예, 와.
와, 어, 와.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골뱅스.
요게 우리 동네만 있는 처갓집 세트.
골뱅스. 음, 여기 양념도 있고, 양념하고 이건 내가 좀 갖고 올게요. 아. 그 처갓집 옆에 지에스는 잔막걸리는 안 갖다 놔.
아니야, 갖다 놓는데 맨날 나간다고 그러시더만.
항상 매진이야, 잔막걸리가.
응, 없어.
그래서 잔막걸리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지평, 지평도 따봉.
지평 맛있어.
지평 진짜 맛있어.
음, 지평도 맛있어.
어? 이게 어디서 나온 건지 알아요? 아, 냄새부터 봐봐.
지평도 맛있어.
가평에 자시면은 양평의 지평이야.
지평. 근데 인기는 이게 더 많을걸? 지평이 더 대중화돼 있을걸, 지금?
그런가? 한잔합시다. 아, 맛있다 이것도.
음, 맛있어.
그지?
그래도 나는 잔막걸리가 더 맛있어.
나도. 넘버원은 짜시오.
음, 맛있다.
지, 지평도 맛있다.
음, 여기 소면 넣어주셨나? 어, 그냥, 아, 소면을 안 넣은 그냥 골뱅이네. 야채랑 먹을 수 있나?
응.
아!
왜 그러는 거야?
어때? 책제가?
맛있어.
이, 이거는?
나는
이거 뭐야? 뻑뻑 아니지?
치킨 맛있어. 음, 빠빠 아니야.
아니, 치킨인 거 누가 모르는 게 아니라.
음.
아우. 자, 이, 맛, 이 맛을 위해서 우리 진짜 열심히 일한다.
와. 이거 맛있다, 치킨도, 그지?
음.
음.
일하다가 피곤하고 조금 지치고 이렇게 아 힘들다 이런 생각할 때 오늘 또 우리 꾸름이랑 맛있는 거 먹겠지 약간 이런.
음. 그게 약간 그게 있어 진짜.
그렇지. 버티, 버티는 거지 뭐.
응.
음.
왜냐면 우리는 주말도 없잖아. 지금 주말에도.
너무 힘들어.
음.
먹고 살기가 이렇게 힘들어. 근데 잘 먹기라도 해야지.
음. 다 먹고 살려고 하는 건데.
맞아. 음. 한잔합시다.
음.
지평도 맛이 좋아. 음.
이 세트도 이렇게 괜찮네.
패트 패트?
음.
어? 우리도 패트?
저기도 치킨 나온다.
얜 누구야?
몰라 걔는.
프라 프란 프란 프란켄 영문학과 나온 사람이야.
마이콜처럼 생겼어. 응?
영문학과 나온 사람이라고.
잠깐만 뺄게가. 미안해.
아. Delay 지금 시간이 몇 시에 지금 시간이?
Delay.
나 시간 칼같이 지키는 사람이에요. 시간.
일로 와봐요. 이거 언제 먹을 거예요?
아직 시간이 안 됐어요. 음.
시간이 안 돼서 안 먹은 거야?
음. 시간을 칼같 내가 시간을 칼같이 지키거든 내가.
음. 이런 것도 있다.
오징어 오징어.
포. 그러니까. 많이 들었네.
시간 잘
다양하게.
시간을 잘 지키시라고.
왜 자꾸 식은 얘기를 하지? 응?
맛있다.
응! 모두다!
응. 어, 그러니까 이거.
응. 이 지평이 탄산기가 좀 더 있는 것 같아. 아닌가?
음, 맞아.
그치?
음. 이거 그냥 쌀막걸리, 생막걸리 같은데. 야, 우리가 그럼 우리가 사람이 뭘 먹는지를 알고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응.
내가 브리핑을 좀 해줄 테니까 귀만 열고 있어.
응. 응.
질문은 브리핑 다 끝나고 받게.
응. 질문도 받아?
질문 안 할 거야?
응, 안 할 건데? 질문을 왜 해?
학생이 질문을 해야지. 학생이. 난 선생이고 넌 학생이고.
뭐 학생이야?
제품명 지평 그냥 막걸리 아니죠?
응. 응.
생막걸리.
응.
쌀막걸리야.
응.
지평?
밥을 좀 돌릴까?
왜요? 뭐랑 먹게요?
김치찌개.
이거 부족해요?
아, 이건 어차피 다 야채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치킨이 큰 게 안 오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먹고 먹을까?
응, 다 먹고.
알았어. 밥 돌려가지고 좀 섞어서 조금씩 먹어볼까?
아, 골뱅이도 좀 추가할까 하는데. 응.
그렇게까지 다 돼?
어, 다 돼.
다 돼? 그럼 우리 이 차 세팅 한 번 해?
자기야, 이 집에서는 안 되는 게 없어.
아 뜨거! 아 뜨거 밥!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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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끝났어.
짠짠짠짠짠. 짜라짜라짠 짠짠짠짠.
골뱅이 추가.
골뱅이 추가. 제발 조금만 비벼볼게요.
얍. 어, 이 찌개 진짜 끝났다. 와.
진짜 셰프님이 만들어준 김치찌개요. 부대찌개요. 야야야! 야! 됐어 됐어. 나 원래 이런 거 좀 이런 걸 좋아해. 좀 이렇게 좀 빨간색 좀 묻혀 먹는 거. 일부러 그런 거야, 일부러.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 하나 넣고 요거 하나, 요거 이렇게 하나 딱 오이 하나랑 골뱅이 하나랑 야채를 좀 이렇게 좀 집어주고.
골뱅스. 응.
음, 음.
음. 난 찌개, 찌개 좀 먹어볼까? 어, 뭐, 두부 있다. 어, 이거 두부인가?
우리 위에 셰프님이 직접 끓여주신 거
음!
맛있어요.
약간 부대 김치찌개 같은 느낌이야. 와, 끝나지?
와, 맛있다. 아, 아, 맛있다. 찌개 너무 맛있다, 자기야.
국물 있으니까 좋긴 하다.
음, 음.
형이래, 형 육면.
아니 근데 자기야,
이거 머리가 왜 이렇게.
머리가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왜?
머리가 무엇이지야. 생긴 게 문제지.
아니, 근데 머리가 왜 이렇게 맞박이 이렇게 됐지?
아빠?
아, 그 맞박이 종류가 있는데, 색지가.
마지막에 갈갈이 형님 나와가지고 물을 주세요 이러나?
아니야.
아닌가?
가만있어. 맞박인데 무슨 빡, 그 맞박이 그게 있는데 시리즈.
나 술 취한 것 같아. 입 뚜껑을 못 닫고 있는데? 나 정말 취한 것 같아.
<gasps> 여기 흘려 난리 났다, 색지.
야, 나 지금, 아니, 나 다 지금 많이 취한 것 같아.
귀여워.
비켜. 비켜.
아, 진짜 귀여워.
그게 더 귀여워, 공주야. 오백? 오백? 사 분 삼십 초. 사 분, 오케이. 오, 무슨 경고장 이렇게 써져 있어. 맵긴 매운가 봐, 불마왕이. 불마왕 냄새가 되게 매워. 삼양라면 라면 냄새, 냄새. 뭔 말이야? 두두두. 두두두. 아, 이거 내가 주스는 따라줄, 따라줄게요.
응. 얍.
자,
난 국물을 좀 먼저 먹어볼까?
음, 오리지널 삼양이야.
왠지 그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뭐야?
원래 먹던 주황색.
그거랑 이거랑 똑같아.
똑같은 거야?
응.
봉지만 다른 거야?
그것도 오리지널 아니야?
아닐걸? 아, 맛있다. 좋다.
자, 한번 먹어봅시다.
얍.
근데 너무 매울 것 같아가지고, 어, 하도 겁을 줘가지고 내가 매운 걸 그럴 때 좋아는 하지 내가.
음, 치즈를 갖고 와봤어? 자기는 좋아하는 하지.
음,
맛있어?
음,
음,
굿. 매워.
맛있어?
확실히 매워. 확실히 매운데 맛있게 맵다 이거.
많이 맵네, 이거 하자마자 가는 거 보면 짝짝아. 많이 매워?
음, 매워.
아직은 괜춘?
매워.
근데 그렇게 겁을 줬던 것만큼 맵진 않은데?
근데 수건했어.
매워. 이거 자기야.
음, 맛있네.
이렇게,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발라서 먹는 거야.
음, 그렇게는 싫어.
가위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가위가.
갖다 줘? 갖다 줘? 라면 끓여줄 테니까 갖다 줄게.
아니 왜 안 하던 짓을 해? 왜 안 하던 짓을 하지? 나한테 뭐 잘못했니?
내가?
어.
잘못해도 이렇게 안 할걸?
오케이. 근데 라면 하나 갖고 우리 너무 양이 적은 거 아니냐 우리?
밥 말아 먹어야지.
음. 음. 아. 면은 벌써 다 먹었어.
헐. 자기는 하나 갖고 안 되겠구만.
난 두 개는 끓여야 되나 봐. 면이 너무 짜. 이 면이
아니 그 그렇기도 하고 자기가 좀 빨리 먹어. 나는 좀 늦게 먹거든 밥을.
밥이 아니고 면인데?
아 그러니까 밥이건 면이건. 음.
개운하게 매운 것 같아.
그래?
어, 막
그 그거 불닭볶음면에 비하면 어때? 물론 좀 볶음면이라.
비슷비슷해. 맵기로 따지고 보면.
근데 뭐가 더 맛있어?
아, 엄마냐 아빠냐 탕.
어려워?
무슨 일 있었니? 아무 일도 없었는데 지금? 밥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아.
음.
자, 밥 먹어요. 응.
<laughs> 대접해.
왜?
나는 말아서 같이 먹을래.
나도. 어, 이게 맵기는 좀 맵네.
라면이 좀 있어야 되거든.
조금 땀을 좀 흘렸어요. 근데 절대 내가 매워서 흘리는 땀은 아니야. 마, 맛있어서.
아니, 많이 매운 것 같은데 짹짹이 저 정도면. 내가 볼 때는.
응?
내가 볼 땐 짹짹이 엄청 매운데 지금.
음. 근데
음, 아 뜨거.
맛있게 매워.
음, 국물 먹으니까 확실히 맵네.
왜?
확실히 매워.
왜?
근데 맛평가를 내가 하자면은 음, 뭐,
어, 그거.
뭐 긴장할 정도는 아니야. 막, 막 뭐야, 근데 막 이거 먹으면 진짜 막 매워가지고 막, 막, 아, 막 이런, 이런 거 있잖아.
미쳐 막. 응.
막, 막, 어.
아, 말이야?
면보다 밥이 더 맵네. 나만 더운 거니?
응, 안 더운데?
날씨가 좀 더운데? 우리도 살 좀 빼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거 먹으면 살 쪄요, 안 쪄요?
어휴, 내가 그렇게 소시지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는데.
근데 소시지가 맛있어. 맛은 있어, 확실히. 뭐, 밥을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자기 먹어.
아니, 안 먹어, 나는. 나 이제부터 소식하기로 했어.
이러니, 이러니 소실한데 라면 하나에 밥을 지금 두 공기를 먹냐?
그래서 소식이야. 더는 안 먹어, 여기서.
나 지금, 나 지금 다이어트 중이야.
어. 우리 관리해야 돼. 신경 써서 먹고 있어, 지금.
네, 우리 진짜, 응? 나도 진짜 건강 생각해서 다이어트 좀 해야 되겠어. 나 진짜 여기까지만 먹는다. 어?
더 이상은 안 돼.
근데 밥이 좀 아깝긴 하다.
응. 와, 먹으니까 지금 들어가자마자 눈이 감겨.
어. 어. 졸려? 졸려?
아, 아.
먹으면서 자는 거야? 펜스가 고정이잖아, 자기가.
앞접시도 부탁해요. 계란찜까지 추가.
와.
우와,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음, 거기다 섞어.
어, 이렇게 비벼서 먹기.
아버.
야, 야.
왜? 튀었어?
응. 눈에 들어갈 뻔했네. 요란하구만 얘가.
요란하고 마이.
내가 테스트 한번 한 입만 먹어볼게.
음, 보기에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음.
Good?
뭐.
아, 침 넘어갔다. 나도 그럼 한 입만. 나 조금만 먹어볼게.
음.
맛이 있음? 음, 맛있다.
Good?
음, 좋았어.
Nice.
자, 가볼까?
금란이요?
응, 금란이지. 뜨거워.
왜 이래?
깜짝 놀랐다. 싱겁지?
아니, 딱 좋아. 자기야, 한 파. 와.
한참 싸라고 쌈을 줘야 싸지. 이거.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한다 그랬나?
봐봐.
이거하고 난 자기 쌈장 먹을래.
하고 이 부추를 조금 넣고
아, 난 이거.
요거 조금 넣어주고
이건 뭐지?
마늘,
마늘 안 매운맛.
청량 넣고.
아.
와, 준비 끝. 준비 끝.
끝, 끝, 끝. 갑시다. 뿅.
아, 목 넘김이 너무 좋은데 얘는? 음.
여기 족발 맛있는 것 같아. 그죠?
음.
괜찮은데? 응, 괜찮은데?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음.
음. 뭐야?
여기 괜찮네.
맛있어. 음.
음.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불족 살코기 봐봐. 이거 어디라고 자기야?
닮아.
달마야 놀자?
어. 이걸 같이 주는 게 되게 좋다. 같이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아.
이건 딴 데도 예광도 줘.
이거만 조금 주나?
김치를 줘야 김치. 음.
자기는 뭐가 더 맛있어? 먹어보고 얘기해봐.
음.
음. 아, 진짜?
불족 훨씬 맛있어 자기야.
훨씬?
음. 먹어봐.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더 탄탄한 느낌이지?
어, 어, 어.
거기에 비해서는.
예광, 아, 여광, 예광. 자기 다리인데.
자.
자, 야야. 음. 자기 어때? 응?
난 이게 더 맛있는데.
아, 그래?
응.
뭐가 튀었어? 일부러 튄 거야? 거기 좀 닦아야 될 것 같다, 자기야. 일부러 한 거야, 일부러. 닦아야, 좀 닦아요, 좀. 저쪽 좀. 응.
자기 얼굴 먼저 닦아야겠다.
어? 내 얼굴?
내가 자기야 지금 알았어 원인을.
뭐? 무슨 원인?
응?
어떤 원인을?
아니 여기서 깻잎을 안 주는 원인을 알았어.
왜?
내가 깻잎에만 지금 이거 둘 다 먹었잖아.
응.
그러니까 처음에 상추만 먹었던 이 맛보다 덜해. 난 상추 먹을래. 그래서
난 지금 깻잎을 싸고 있는데?
싸? 자기 그게 맛있어? 그렇게 해서 난 이렇게 다시 한번 먹어보겠다는 거야.
음. 맛있는데?
그래?
음. 맛있다.
여기 맛있지?
음.
괜찮은 것 같아. 아, 상추를 앞으로 여기 시킬 때는 더 사와서.
음.
음, 음.
으.
그거 먹으려고 그렇게 요란하게 그랬어?
음, 맛있다.
난 이거는 이렇게만.
그냥 리얼로?
어.
근데 나도 지금 이쪽이 손이 더 많이 가는 것 같아, 지금.
그래.
이쪽에.
음.
기본형이에요, 이게?
달, 담백이 아니고 이거는 음. 약간 달콤한 달, 아.
부추 좀 넣고 마늘도, 마늘도 하나 좀 넣어, 넣어주시고.
응, 나 세링했어요, 세링.
오늘 사장님한테 뽀뽀하지 마세요. 마늘 좀 먹으려고 할 거니까.
자기 또 땀나네. 덥네. 또 묻었어? <laughs>
왜? 뭐야?
여기 이마.
빨리빨리 닦아줘. 아까 막 다 튀었어, 여기다.
그러니까 그래서 자기가 아까 그거 비빌 때 그랬나 봐. 진짜 웃긴다.
아, 맛있다. 응?
이거 계란찜 하길 잘했지? 어? 어 이거 얼었다.
알았어?
어, 어, 약간 이, 이 입구가 얼었는데 지금?
시원하지? 해보자. 시원하게 막걸리 시원하게 먹으라고 저기. 응? 아.
아, 엄청 시원하다. 우와, 이거 여기 많네. 우와.
몇 시에요 지금 시간이? 어?
기다려.
나는 아유 사극 재밌는 거 없냐? 나 사극 한 편 보고 싶은데.
안 돼, 사고.
영화관 만화 만화 만화?
음.
만화도 사극 많이 봐. 무협 사극. 어, 왜 눌러? 아, 깔끔하다. 깔끔해.
어, 닭살도 나 칙칙아 이거 봐봐.
뭐 봐? 뭐 왜 왜 왜?
추워.
깎아줄까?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먹어 이렇게.
뭐 어쩌?
아니 그냥 그렇다고.
뭐 어쩌라는 거야? 어? 해봐. 내가 깔깔 갖다 줄게.
아, 아!
뭐야?
다시 해.
아, 형 뭐야? 이거 옛날에 되게 나 고, 되게 맛있게 먹었던 건데. 고드름.
아 귀여워.
음. 아, 고드름 고드름 몰라 자기?
봐봐. 아, 나 알아.
응.
하나 먹어. 음, 음, 음.
시원하지? 음. 음.
맛있지?
음.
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이거.
Very nice, nice cookie. 음.
자기도 이거 맛있지?
이건 뭐라 그래야 되지, 자기야? 쿠키야?
응, 쿠키래, 쿠키라고 써있어. 랑드샤 쿠키.
어, 쿠키. Very nice cookie.
진짜 맛있지 이거. 음, 맛있다.
고드름 맛있지? 고드름을 이렇게 그렇게 먹니?
음, 음,
자기야. <laughs> 고드름을 너무 남자같이 먹는 거 아니야?
음.
어? 나는 이렇게 먹거든, 자기야? 그다음에 어, 음.
음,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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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선풍기 그만 눌러. 음.
다 먹었네?
또 있어.
아니 근데 맛있지?
하나, 둘, 세 개 남았어.
아 이게 되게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계속 들어가.
아, 손대. 도와줄게, 내가.
고드름 많이 파와야 되겠네. 먹어! 먹어!
얹어, 얹어.
손! 기다려!
기다려? 아, 손 쉬어, 손 쉬어, 손 쉬어, 손 쉬어!
기다려! 기다려! 안 해! 자, 먹어!
뭐야?
<laughs> 아, 눈물. 아.